세일라지스의 브라우니 브리틀. 브라우니를 농축시켜서 말린 브라우니. 손 떨릴 때 먹으면 즉효야.
MZ 오리진의 비타프레시 비타민 C&D 3000.
편의점에서 사 먹은 젤리랑 완전 똑같은데? 이게 과연 건강한 건가? 의심이 들 정도로. <laughs> 달콤한 도깨비의 망고맛 서라병입니다. 이 안에 크래커가 버무려져 있다고 하나? 누가 크래커보다 이게 더 맛있긴 한 것 같아요. 청년떡집의 말랑말랑 흑임자 꿀 오랑. 위에 초코를 살짝 깔고 그 위에 흑임자 가루를 듬뿍 올리고 그 밑에는 이제 우리가 익히 아는 오란다인데 입천장 까지는 오란다 아니고 촉촉하고 말랑말랑해.
초코.
작심연구소의 콤부티. 이거 얼음 타면 또 되게 맛있어요.
기가 막히네요.
탄산이 촥.
리치 오트밀 미니 바이트. 보통 오트밀 하면 되게 맛없다는 느낌이 있어요. 뭐 이거는 캔디 같기도 하고 누가 같기도 하고 웬만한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그런 맛이에요.
맞아. 맞아, 맞아. 메이토의 로열 밀크티. 가루로 돼가지고 뜨거운 물에 이것만 딱 풀면은 진한 밀크티의 향과 단맛을 느낄 수 있다. 맑은 네일의 곤약 젤리. 한 포에 6칼로리밖에 하지 않아서
먹을 때 쓰는 칼로리가 더 많을 것 같아요.
거의 마이너스 푸드예요. 완도명가의 다시마 맛다시마입니다. 젤리 같은 식감인데 짠맛이 있다. 이거 완전 그냥 바다맛.
내 입에서 다시마가 자라는 것 같아.
닥터 너츠의 다크 초콜릿 견과. 다크 초콜릿이 커버가 되어 있는.
맛이 없을 수가 없겠는데요.
그쵸. 간식 추천 점수 5점.
아, 몇 점 만점인가요? 10점 드리겠습니다.